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오백삼십육 장입니다. 죄짐에 눌린 사람은 다 주께 나오라. 주 말씀 의지할 때에 곧 평안 얻으리. 의지하세 의지하세 주 의지하세. 구하시네 구하시네 곧 구하시네. 참 구원 주신 주께서 보혈을 흘렸네. 눈같이 희게 할 피에 온몸을 잠그세. 의지하세 의지하세 주 의지하세. 구하시네 구하시네 곧 구하시네. 길 되신 우리 구세주 늘 인도하시네. 너 지체 말고 믿으면 참복을 받겠네. 의지하세 의지하세 주 의지하세. 구하시네 구하시네 곧 구하시네. 온 성도 하나 되어서 영광길 걸으면 한없는 은혜 받아서 영원히 누리리.
의지하세 의지하세 주 의지하세 구하시네 구하시네 곧 구하시네. 아멘. 오늘 말씀 요한복음 십삼 장에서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십이 절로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그들의 발을 씻으신 후에 옷을 입으시고 다시 앉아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을 너희가 아느냐? 너희가 나를 선생이라 또는 주라 하니 너희 말이 옳도다. 내가 그러하다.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종이 주인보다 크지 못하고 보냄을 받은 자가 보낸 자보다 크지 못하나니 너희가 이것을 알고 행하면 복이 있으리라. 내가 너희 모두를 가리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나는 내가 택한 자들이 누구인지 앎이라. 그러나 내 떡을 먹는 자가 내게 발꿈치를 들었다 한 성경을 응하게 하려는 것이니라. 지금부터 일이 일어나기 전에 미리 너희에게 일러둠은 일이 일어날 때에 내가 그인 줄 너희가 믿게 하려 함이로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보낸 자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섬겨야 하는 이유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미국의 백만장자 록펠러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서른세 살에 백만장자가 되었고 마흔세 살에 미국의 최대 부자가 되었고 쉰세 살에 세계 최대 갑부가 되었지만 전혀 행복하지 않았습니다. 오십오 세에 그는 불치병으로 일 년 이상 살지 못한다는 사형 선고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최후 검진을 위해 휠체어를 타고 갈 때 병원 로비에 실린 액자의 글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주는 자가 받는 자보다 복이 있다. 그 글을 보는 순간 마음속에 전율이 생기고 눈물이 났습니다. 선한 기운이 온몸을 싸고 감싸는 가운데 그는 눈을 지그시 감고 생각에 잠겼습니다. 잠시 후 시끄러운 소리에 정신을 차리게 되었는데 입원비 문제로 다투는 소리였습니다. 병원 측은 병원비가 없어서 입원이 안 된다고 하고 환자 어머니는 입원시켜달라고 울면서 사정을 하고 있었습니다. 록펠러는 곧 비서를 시켜서 병원비를 지불하고 누가 지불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얼마 후 은밀히 도운 소녀가 기적적으로 회복되자 그 모습을 조용히 지켜보던 록펠러는 얼마나 기뻤던지 나중에 자서전에서 그 순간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저는 살면서 이렇게 행복한 삶이 있는지 몰랐습니다. 그때 그는 나눔의 삶을 작정합니다. 그와 동시에 신기하게도 그의 병도 사라졌습니다. 그 뒤 그는 구십팔 세까지 살며 선한 일에 힘썼습니다. 나중에 그는 회고합니다. 인생 전반기 오십오 년은 쫓기며 살았지만 후반기 사십삼 년은 행복하게 살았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누군가를 기쁨으로 섬겨보셨습니까? 아니, 내 가족, 내가 아는 성도들의 어려움을 기쁨으로 섬겨보셨습니까? 그들을 섬길 때에 내게 오는 축복이 더 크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시기 바랍니다. 이웃을 섬겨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우리 주님 어떻게 말씀하고 계십니까? 오늘 본문 십육 절과 십칠 절 말씀해 보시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종이 주인보다 크지 못하고 보냄을 받은 자가 보낸 자보다 크지 못하나니 너희가 이것을 알면 알고 행하면 복이 있으리라. 메시지 성경은 이 말씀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나는 분명한 것만 말한다. 종이 주인보다 높지 않고 사원이 사장에게 명령하지 못한다. 내 말이 무슨 뜻인지 알겠거든 너희도 그대로 행하여라. 복된 삶을 살아라. 우리나라 문화는 섬김을 베푸는 문화가 아니라 다른 사람으로부터 섬김을 받는 문화였습니다. 다른 사람에게 섬김을 베푸는 사람은 낮은 사람으로 천한 사람으로 보는 그런 문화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말 그런가 하는 것입니다. 주인이 종을 사랑해서 섬겨주었다고 해서 주인이 종보다 낮은 사람이라고는 할 수 있느냐는 거지요. 사장이 사원을 사랑해서 섬겨주었다고 해서 사원이 사장에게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명령할 수 있느냐는 것입니다. 그런 일은 절대로 없습니다. 아니, 있을 수도 없는 일 아닙니까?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날 수가 있겠습니까? 하지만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종이 주인을 섬기는 것은 당연한 일이지만 주인이 종을 사랑해서 섬겨주면 주인의 인격이 칭찬받게 되어 있습니다. 사원이 사장을 섬기는 것은 당연한 것이지만 사장이 사원을 섬겨주면 사장의 인격이 높아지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나라 세태를 보시기 바랍니다. 회장님들의 갑질이 도를 넘어서고 있었습니다. 만일 회장님들이 갑질하지 않고 셔터를 내린 경비원에게 복무 규정에 맞게 일을 잘해주어서 고맙다고 칭찬했다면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아마 그 회장님은 모든 사람에게 손가락질 받는 대신에 칭찬을 듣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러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해야 하는 것은 섬김을 받는 것보다 섬기는 자가 복되다는 것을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 어떻게 말씀하셨습니까? 받는 자보다 주는 자가 복이 있다 말씀하셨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누가복음 육 장 삼십팔 절 말씀에 보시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곧 후히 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우리는 남에게 무엇인가를 받는 것이 복이 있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받는 것보다 주는 것이 훨씬 더 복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내가 다른 사람에게 주면 주님이 내 것을 채우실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을 섬긴다고 하는 것은 겉으로 드러나는 면만을 살펴보게 되면 나를 위한 것은 없어 보입니다. 단지 다른 사람을 위해서 나를 희생하는 것처럼 보일 뿐입니다. 하지만 정작 섬김의 깊은 단계에 들어가 보면 이야기는 전혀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섬긴다고 하는 것은 전적으로 나를 위한 것이지 다른 사람을 위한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한다는 거지요. 오늘 본문에서도 우리 주님 어떻게 말씀하고 계십니까? 본문 십팔 절과 십구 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내가 너희 모두를 가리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나는 내가 택한 자들이 누구인지 앎이라. 그러나 내 떡을 먹는 자가 내게 발꿈치를 들었다 한 성경을 응하게 하려는 것이니라. 지금부터 일이 일어나기 전에 미리 너희에게 일러둠은 일이 일어날 때에 내가 그인 줄 너희가 믿게 하려 함이로라. 가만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무리 급박한 상황이 벌어진다 하더라도 평상시에 다른 사람들을 잘 섬기는 사람에게는 적이 없습니다. 평온할 때에 다른 사람들을 잘 섬겼던 사람은 급박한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피할 길을 만나게 하십니다. 또 그것이 인지상정의 모습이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피할 길을 내시는 일들을 성경을 통해서 찾아볼 수가 있고 실제로 우리들의 삶의 현장에서도 그런 일들이 여전히 일어나고 있지 않습니까? 반면에 원리 원칙을 들이대고 법이요 이렇게 외치던 사람들은 어떨까요? 정작 힘들고 어려울 때 누군가의 도움이 절실하게 요청될 때 그를 돕는 사람이 없다는 데 문제가 있다는 것입니다. 신앙생활도 마찬가지라는 거지요. 평상시에 예수님의 모습을 본받고 예수님을 닮기 위해 몸부림치던 사람, 주님을 진지하게 섬기던 사람들은 환난 날의 도움을 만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섬겨야 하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의 믿음을 위해서, 믿음이 흔들리는 그 위기 가운데서 우리를 도우신 주님의 도우심, 주님의 간섭하심을 바라보기 위해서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한다는 거지요. 지금 우리가 누군가에게 섬김의 손길을 펼치고 있다면 그것은 섬김을 받는 사람을 위한 것이 아니라 내 자신의 믿음을 위해서 그렇게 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주님 앞에 어떻게 고백해야 할까요? 주님, 내가 누군가를 섬길 수 있는 힘과 여건과 환경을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고백해야 하지 않을까요? 바라기는 우리 모두가 우리의 믿음을 위해서 우리 주님과 같이 이웃을 섬기는 축복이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 한 목소리 함께 기도합니다. 주님, 우리도 주님처럼 이웃을 섬기고 사랑으로 도와줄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또한 우리 교회가 선교하고 있는 선교사님과 또한 교회들을 위해서 이 시간 우리 주여 한번 간절히 부르신 후에 한 목소리 함께 기도합니다. 주여, 사랑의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